어, 어, 보셨다시피 좀 음, 되게 정상적인 캐릭터는 아니고요.
응.
<laughs> 어, 미래의 특별한 친구로서 어, 또 겉으로 보기에는 좀 발랄하고 유쾌해 보일지라도 또 내면에는 어, 미래만큼 많은 고민과 생각을 담고 있는 어, 사실 좀 걷잡을 수 없는 사 차원 그리고 꽃미남?
재희는 어떤 캐릭터예요?
아, 아, 아 예.
그 얘기를 어, 본인 입으로 저렇게.
아, 예. 뭐 웹툰에서도 그렇게 나오거든요.
그, 맞아요.
<laughs> 예. 어, 별로 안 웃시, 안 웃으시네요. 예.
많이 웃으셨어요 지금.
아니 새벽까지 촬영을 하다 왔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. 음.
<laughs> 아, 예. <coughs> 네, 그래서 좀 아무튼 그런 사차원적인 캐릭터입니다. 네.
그럼 실제로 우리 준면 씨와의 성격과는 좀 많이 다른 거네요.
어, 뭐 누구든 또 이렇게 내면과 좀 이, 바깥에 보이는 모습이 다를 수 있겠지만 사실 제이만큼 그렇게 큰 사연을 제가 갖고 있지는 않지만 아, 큰 사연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.
그렇죠? 좀.
그래서, 그래서 사실 제이를 좀 캐릭터를 고민하는데 되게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.
음. 어, 지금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또 재희는 어떤 사연이 있는지.